혼자 여행은 처음인데 또 대만에 갑니다. 도착 후 했습니다. 45분이 지연이 돼버리네. 와, 씨, 말이 되나 이게 지금. 제발. 아? 하하. 방탄했으니까 바로 버스 티켓 구매하러 갑니다. 이야, 나이스. 없어. 줄이 없다. 개꿀이다. 나이스. 다음 거 바로 타겠노. 아하. 한 시간 걸린 것 같은데? 같은 곳 세 번째 갑니다. 지도 안 보고 바로 바로 가버리기. 가성비 포르모사 101. 도미토리 가기 싫은 사람한테는 그냥 완전히 가성비입니다. 여기는. 세 번째네, 세 번째. 한 시간 일찍 왔네. 셀프 체크인 딱 하면 됩니다. 자, 어디고. 오케이, 오케이. 오, 넓은데? 좋아, 좋아. 오, 뭐야? 여기 또 나눠져 있네. 아, 왜 이렇게 잠이 안 오지? 잠이 안 와서 밤을 샜습니다. 숙제하러 가야지, 숙제. 숙제하러 갑니다. 라뜰리에 누가크래커 사러 갑니다. Let's go. 7시 반도 안 되는데 지금 저 줄 서 있는 것 같은데?
아, 하나에 200달러니까 2000달러. 지금 반도 안 돼가지고 햄버거 하나 샀습니다. 햄버거. 지하철에서 판 햄버거. 뭐 들었나 보자. 오케이. 이건 뭐. 닭다리랑 면으로 일단 시켰습니다. 아무도 없다. 안녕하세요. 국물 먹어볼까? 이게 뭐야 이게? 아니, 이거 면이 너무 많아. <laughs> 면이 갑자기 면을 국물 다 먹어버렸습니다. 괜찮네, 괜찮네. 간장, 참기름, 향신료 약간. 오케이. 닭도 나왔습니다. 닭 하나 치고는 약간 가격이 있는 것 같긴 한데, 국물도 비슷한 것 같긴 한데. 야, 이게 처음에 몰랐는데 점점 점점 그 짠맛이 올라오네. <laughs> 시먼입니다. 시먼. 어디가 진천미 여기인가? 여기 같은데? 계란. 계란이랑 두부랑 밥이 맛있네. 국물은 너무 싱거운 느낌이다. Yes. 써. 어우 써. 한번 찍어주고요. 뭐 사지? 할머니 선물. 짠. 아, 谢谢.
여기는 판다님 가게.
I can tell you want me. I can show you how. I can tell you want me. I can show you how.